미국과 국경을 접한 멕시코 북부 치와와주에서 물 부족에 항의하며 시위하던 농민들과 진압 경찰이 충돌해 사망자가 나오면서 전 세계의 시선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10일 멕시코 당국은 국가방위대가 시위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여성 한 명이 총에 맞아 숨지고 남편이 다쳤다며 경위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숨진 여성을 비롯한 농민 시위대는 가뭄으로 인한 물 부족을 호소하면서 멕시코 당국이 미국을 향해 강물을 흘려보내는 것을 반대하던 중이었는데요. 미국 쪽으로 방류하지 못하도록 댐을 점거한 농부들과 이들을 해산시키라는 국가방위대가 돌과 화염병, 최루탄 등을 동원해 충돌했다고 합니다. 자국 농민들이 쓸 물도 부족한 상황에서 멕시코가 미국에 물을 보내는 이유는 미국에 진 물빚 때문인데요. 육로 국경을 길게 맞댄 미국과 멕시코는 국경 지역 하천의 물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를 놓고 갈등하다 1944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르면 멕시코는 리오그란데강 유량 중 3분의 1인 4억 3천만 세제곱미터가량의 물을 매년 미국에 보내야 하는데요. 반대로 미국은 콜로라도 강에서 매년 19억 세제곱미터의 물을 멕시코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멕시코의 경우 5년에 한 번씩 합산해 할당량을 채우게 돼 있는데 그 만기가 올해 10월 24일이었던 것입니다. 문제는 멕시코가 농작물 재배를 위한 물 수요가 많다 보니 정해진 만큼의 물을 미국에 보내지 못했다는 것인데요. 최근 몇 년간 못 채운 할당량까지 쌓여 멕시코가 10월까지 갚아야 할 물빚이 1년치와 맞먹는 4억 세제곱미터가량이라고 AP통신은 설명했습니다. 허리케인 시즌에 유량이 늘어날 것을 기대했지만 올해 멕시코 쪽으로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으면서 물빚을 갚기가 더 빠듯해졌는데요. 만기가 다가오면서 멕시코 정부는 미국 쪽으로 댐 방류량을 늘리고 있는데 인근 지역의 농부들은 농사에 쓸 물이 없어 농작물이 죽어간다며 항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7월에도 농민들이 도로를 막고 관청에 불을 지르며 거세게 항의했고 앞서 3월에도 댐 주변에서 도로 봉쇄 시위가 벌어지는 등 멕시코 당국과 농부들 간의 물 갈등은 계속됐습니다. 안드레스 마누엘 로페스 오브라도르 대통령은 이날 시위자 사망에 유감을 표명하면서도 미국과의 물 협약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협약에 따르면 멕시코가 미국에서 받는 물이 주는 물보다 4배가량 많기 때문에 멕시코로서는 협약 파기나 재협상을 원치 않는 상황인데요. 로페스 오브라도르 대통령은 멕시코가 물을 제대로 갚지 않을 경우 미국이 멕시코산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거나 국경을 봉쇄하는 등의 보복을 할 수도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지난달엔 기한 내에 도저히 물빚을 갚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기한 연장을 부탁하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멕시코가 미국에 진 물빚 때문에 시위와 사망자까지 나온 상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